자, 이제 유망주 공개 시간인데요. 김태성 전문가의 종목 다나와 세 종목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어떤 겁니까?
네, 일단 첫 번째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을 계속 미는 것 같아서 관계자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<laughs> 한번 말씀을 짚고 넘어가지만, 성광벤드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저는 이 기업과 어떠한 <laughs> 인연도 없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, 이게 왜냐면 제가 사실 이제 이렇게 시월달 사 분기에 들어오면 저 개인적으로 포트를 하나 이제 담을 그런 종목들을 저도 이제 좀 찾습니다.
<laughs> 뭐길래 이렇게 까십니까? 아, 성광벤드네. 음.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하시나요? 음.
이제 저는 이 방송도 하고 이제 다른 리딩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보통 일 년 정도의 어, 시간을 두고 투자를 할 만한 기업들을 찾는데, 그 중에서 저는 내년 top pick 종목으로 지금 성광벤드를 보고 있는 거죠.
네. 음. 아.
이제 왜냐면 두 가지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. 첫 번째로는 당연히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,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은 뭐냐?
네.
엘엔지 선박에도 들어가고 정유 플랜트 사업에도 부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 피팅류들 같은 경우에는.
음.
그리고 경쟁사 태광이 있는데, 태광은 어, 사실 지금 성광벤드와 태광이 이제 라이벌사인데, 태광은 이 그 대표이사에 대한 이슈가 아직까지 뭐 언론에 나온 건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조금은 있어요. 그래도 간혹 에이치티에스에 좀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, 이게 어떤 이유냐면 이 뭐라 그래야 되죠?
음.
이제 갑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아, 이거를 제가 갑자기 <laughs> 표현을 어떻게 하기가 좀 그런데, 태광 같은 경우에는 대표이사의 이제 갑질이라고 하나요?
네. 뭐 표현을 하자면
네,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좀 문제가 좀, 네, 표현을 하자면 그런 거에 대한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태광이라는 기업도 굉장히 좋지만 이 성광벤드라는 기업도 저는 좀 조-, 더 좋게 보는 지금 상황이라서, 이 성광벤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피팅류를 만듦으로써 엘엔지 선박과 그리고 해외 정유 플랜트 사업에도 들어가고 있고, 또 내수적으로는 지에스칼텍스라든지 에스오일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까지 설비 보수 증설을 한다라는 발표를 좀 했습니다.
음.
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한다는 건 내수 부분도 그리고 해외 수주 부분도 충분히 실적이 앞으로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성광벤드 저는 오히려 유가락에 따른 이 조정폭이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적기의 타이밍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서 비중을 제 개인적인 포트에서는 삼십 퍼센트를 저는 채울 예정이에요.
음.
그래서 어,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-, 지금 가격에 사셔서 목표가로는 짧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원을 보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목표가를 얼마로 지금 설정을 해서 보냐면, 이 성광벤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가격대에 있던 기업인데 지금 조정을 강하게 받았던 거거든요.
어, 네.
아무래도 이제 조선업이 불황을 보이면서 이제 같이 조정을 받았는데, 다시 한번 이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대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기대감을 갖고 있어서 성광벤드 단기적으로도 좋지만 중장기적으로도 충분히 투자의 매력도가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 네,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내년도 포트폴리오에 채울 그리고 수익률을 가득 안겨줄 종목으로 지금 성광벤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목표가는 뭐 장기적으로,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거의 삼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의견이고요. 뭐 단기적으로는 한 만 오천 원 선. 네.
네, 만 오천 원 선을 목표가로 잡아가시는 게 가장 좋고, 만약에 밀렸을 경우에는 사실 이 성광벤드 같은 경우에는 기관과 외국인보다 개인 투자자들의 이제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이 단위짜리가 바뀌는 만 원대를 손절선을 잡아서 대응하시면 굉장히 좋을, 어, 수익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음, 네, 성광벤드 가격 전략까지 함께 드렸습니다.